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오일 날 개강하는 이관용 건축주학교 오 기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월 오일 날 개강해서요. 사 주 코스로 사월 이십육일 날 종강하는 그 커리큘럼으로 여러분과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건축주학교 오 기 소식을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분들이 이 수업을 들어야 합니까? 부동산 사업을 하려는데 건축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 공부를 하셔서 건축에 대한 기초 지식과 현장에서 어떠한 프로세스로 건축의 전반적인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꼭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부동산 유튜버가 아닌 현업 건축사로부터 현장 지식을 공부하고 싶은 분. 그러니까 최근에 부동산 유튜버들이 많이 생겼는데요. 그리고 또 오프라인 교육이라든가 또 온라인 교육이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현업 건축사, 즉 전문가로부터 경험이 풍부한 현장 지식을 공부하도록 저는 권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유튜버가 아닌 현업 건축사로부터 현장 지식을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건물을 신축하려는데 과정을 알고 싶은 분, 건물 하나를 지을 때 이 과정이 복잡하고 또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요. 정말 건물 신축을 하면서 전반적인 과정을 알아야만 여러분이 리스크를 헤지하고 미리미리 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상가 신축하려는 분 또는 꼬마 빌딩을 건축하려는 분들은 이 수업을 들으시면 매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건축 실무 기초를 알고 싶은 분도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종종 건축사분들이 제 강의를 듣고 또 현장의 지식을 또 간접적으로 경험하는 경우도 있어서 건축 실무 기초에 관심 있는 분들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소장님, 소장님 강의는 무엇이 다른가요? 이렇게 질문하는 분이 계시는데요. 먼저 중요한 부분이 현업 건축사, 즉 건축 전문가의 직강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뜬구름 잡는 투자 교육이 아니고 바로 실전 위주의 교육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오프라인 교육들이 많아졌는데요. 정말 뭐 뜬구름 잡고 정말 교육을 끝나고 나서 남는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수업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제 강의는 뜬구름 잡는 투자 교육이 아니라 정말 실전에서 필요한 지식을 학습하는 교육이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자, 또 공인중개사, 또 부동산 관련, 또 건축 실무 이런 분들에게 꼭 필요한 교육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인허가 실적이 대략 한 백 개 정도 되고요. 현재 준공한 건축물이 팔십이 개가 됩니다. 그만큼 다양하고 풍부한 현장 경험이 있고요. 실무 지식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에게 강의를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 사례와 사건 사고의 생생한 현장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십이 년 차에 건축사 사무소를 운영을 하면서 수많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많은 케이스를 만나봤기 때문에 정말 현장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실제 사례, 사건, 사고를 정말 생생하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가 어렵지 않고 재미있습니다. 이게 건축이라는 게 상당히 좀 복잡하고 어려운데요. 이 부분을 여러분에게 최대한 쉽고 또 실제 사례를 여러분에게 전달하기 때문에 강의가 어렵지 않고 정말 재밌는 그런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건축주학교 사 기 커리큘럼인데요. 정말 실전 중심의 교육이고요. 크게 네 파트로 여러분이 공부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토지, 땅 보는 법, 어떤 땅이 좋은지, 건축에서의 좋은 땅과 안 좋은 땅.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건축 기본에 관련된 지식을 공부를 하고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부분이 건축법에 관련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알아야 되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건축 설계하면서 주의사항, 또 건축 시공하면서 주의사항에 관련된 내용들을 강의를 하고요. 총 삼 점 삼 시간씩 사 주 코스로 해서 총 십삼 점 이 시간, 그러니까 대략 한 열세 시간 넘는 그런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저녁 여섯 시 반부터 아홉 시 사십오 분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개강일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오일 수요일이고요. 저녁 여섯 시 반, 아홉 시 사십오 분, 사월 오일부터 사월 이십육일 매주 수요일 날 열게 되겠습니다. 자, 강의 날은 사월 오일, 사월 십이일, 사월 십구일, 그리고 사월 이십육일 총 사 주 코스로 진행을 하고요. 대략 한 열세 시간 내외가 되겠습니다. 수업 장소는 서울숲역 삼 번 출구 언더스탠드 에비뉴 이 층 다목적 교육장에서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자, 주소는 서울시 성동구 왕십리로 육십삼 언더스탠드 에비뉴에서 만나 뵙게 되겠습니다. 자, 이게 대략 수업 장소인데요. 서울숲역 언더스탠드 에비뉴 이 층인데요. 여러분, 이게 이제 컨테이너로 되어 있는 건축물입니다. 컨테이너 건축물인데 여기 디 이십이 이 층입니다. 이 층 다목적 교육장에서 공부하게 됐습니다. 자, 수강인원은 이십 명에서 삼십 명까지 선착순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수강료는 칠십칠만 원인데요. 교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수강 신청은 이관용 건축학교 홈페이지 공지를 참조하시거나 이 영상 댓글에 수강 신청 링크를 연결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수강 신청 링크 사이트 들어가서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차는 개인 부담이고요. 서울숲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시면 아주 편리하게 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수업 장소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면 분당선 서울숲역입니다. 분당선 서울숲역 삼 번 출구로 나오시면 여기가 언더스탠드 에비뉴가 되겠고요. 이 부분이 서울숲 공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공부를 하시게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언더스탠드 에비뉴 모습인데요. 이게 바로 이제 컨테이너로 만들어진 건축물인데요. 이 삼 번 출구에 와서 이렇게 언더스탠드 에비뉴로 올라가면은 여기 이 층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교육장 모습인데요. 언더스탠드 에비뉴 이 층으로 들어오셔서 이 부분이 교육장 모습이고요. 자, 교육장은 대략 한 삼십 명까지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숲역 언더스탠드 에비뉴 이 층에서 여러분과 같이 사월 오일 날 개강해서 건축주학교 오 기를 여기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추천드리고 정말 살아있는 교육이기 때문에 부동산이나 신축이라든가 증축, 대수선, 전반적인 건축 프로세스와 건축 기초 지식을 공부하고 싶은 분은 꼭 수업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건축주학교 오 기 개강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하고요. 많은 분들이 신청해서 저랑 같이 사 주 코스에 걸쳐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